안녕하세요. Orbis Securities입니다. 오늘은 메타트레이더4 초기 화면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. 메타트레이더4를 처음 실행했을 때 초기 화면입니다. 각 대표 메뉴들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먼저 확인해 두면 차트 설정이나 주문 실행, 지표 추가 등 다양한 기능을 보다 빠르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초기 화면 대표 메뉴는 메인 메뉴와 도구 모음, 종합 시세, 탐색기, 차트, 터미널입니다. 각 영역을 먼저 확인해 주세요. 먼저 메인 메뉴. 메타트레이더4의 핵심 기능들이 모여있는 최상단 메뉴 영역입니다. 계정 연결부터 차트 관리, 도구 설정, 기타 옵션 등 모든 기능을 접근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. 도구 모음, 메인 메뉴 아래에 있으며 자주 사용하는 기능을 아이콘 버튼으로 제공합니다. 차트 형태 변경이나 보조 지표 추가, 시간 주기 조절 등 필수 기능을 한 번에 실행할 수 있고 위치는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종합 시세, 각 상품의 현재 가격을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패널입니다. 우클릭 메뉴에서 스프레드, 고가와 저가, 종목 특성 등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탐색기, 로그인 계정, 보조 지표, 자동 매매 등을 한 곳에서 관리할 수 있으며 각 항목의 빠른 실행을 돕는 화면입니다. 차트, 실제 가격 변화를 분석하는 중심 화면입니다. 기술적 분석 도구, 사용자 메모, 보조 지표 등을 함께 띄울 수 있으며 본인의 매매 스타일에 따라 화면을 자유롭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. 터미널, 하단에 위치하며 거래 정보를 확인하는 핵심 패널입니다. 실행 중인 주문, 거래 내역, 알림, 뉴스, 자동 매매 신호 등 계정과 관련된 주요 데이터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 주문 변경 및 청산도 즉시 처리할 수 있어 거래 운영에 매우 중요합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메타트레이더4에서 보조 지표를 적용하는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외환거래의 모든 것, Orbis Securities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